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물 건너온 정체불명의 어떤 병 하나를 찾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약국에서도 온라인 직구 사이트에서도 품절. 이 병을 손에 넣기 위한 공동구매 게시글과 리뷰 영상은 하루가 멀다 하게 올라오고 있으며 어떤 이들은 마치 마법처럼 효과가 있었다며 경험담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병을 처음 언급한 사람은 미국의 칼럼니스트인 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 갈색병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좋아요 버튼으로 비디오를 재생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살고 있는 사브리나 케인이라고 합니다. 세계는 넓고 음식은 무한하다. 이 문장은 제가 스스로 붙인 인생의 슬로건이었습니다. 어느덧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고 지금은 음식 칼럼니스트이자 동시에 세계 각국의 식문화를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이름은 테이스트 트루예요. 지난 십 년간 저는 말 그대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한 나라, 한 도시, 한 재료, 한 접시에 집중해왔습니다. 음식을 먹는다는 건 단순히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와 기후, 역사, 사람의 습관까지 삼켜내는 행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과 제 칼럼은 미식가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졌고 구독자 수는 어느덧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기대는 무거웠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원하는 건 어디서든 재미있고 신선하고 전혀 새로운 음식 세계를 전해주는 것이었으니까요. 유럽의 트러플 마을부터 인도의 길거리 커리, 아르헨티나의 훈제 스테이크까지 다룬 뒤 저는 더는 서양권에선 새로울 게 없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다음 목적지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은 이전에도 잠깐 스쳐간 적이 있습니다. K-드라마나 K-팝, 김치, 불고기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그저 트렌디한 아시아 국가 중 하나로만 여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미국의 식문화계에서 한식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하나의 장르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미슐랭 스타 셰프들이 한국 식재료를 언급하기 시작했고 뉴욕의 한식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은 예약조차 불가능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놓칠 수 없었기에 저는 한국의 미식기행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기획했습니다. 이번 한국 여행은 짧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총 한 달 일정으로 서울을 시작으로 전주, 부산, 강릉까지 음식의 흐름을 따라가기로 했죠. 이 여정의 기획과 통역을 맡아준 한국인 매니저 장은지와는 현지 콘텐츠 기획사를 통해 알게 되었고 첫 만남부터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은지는 저보다 나이가 한참 어렸지만 책임감이 강하고 섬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촬영 동선은 물론 현지 식당의 영업시간, 재료 특성까지 빠짐없이 정리해 전달해주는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왔죠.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 콘텐츠 촬영은 종로의 설렁탕집이었습니다. 소뼈를 하룻밤 이상 우려낸 뽀얀 국물, 푹 삶은 고기와 김치의 조화는 미국에선 느끼지 못했던 깊은 풍미였어요. 다음 날은 마포의 삼겹살집, 그 다음은 강남의 감자탕, 그 다음은 광장시장의 순댓국. 점점 강렬해지고 무거워지는 음식들의 연속이었지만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문제는 제가 이 모든 음식에 너무 쉽게 빠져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인처럼 먹는다는 테마로 영상을 찍기 시작한 이후 저는 어느새 한 끼에 네 가지 음식을 먹고 후식까지 챙기기 시작했죠. 이른 아침부터 촬영을 시작하고 점심 두 타임, 저녁 세 타임까지 이어지는 날도 많았습니다. 은지가 말릴 정도였지만 저는 그 모든 맛을 놓칠 수 없었어요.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거 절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영상이 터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말하며 된장찌개에 고등어조림까지 얹어 밥을 비볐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은 음식에도 적용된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그날은 서울의 한 유명 분식 골목에서 떡볶이, 순대, 튀김, 김밥을 연달아 촬영한 날이었어요. 거기에 디저트 카페에서 인절미 빙수와 꿀호떡까지 곁들였죠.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무거운 배를 끌어안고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사브리나 씨, 괜찮으세요? 장은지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제 얼굴을 살펴보며 물었습니다. 저는 힘겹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조금 속이 너무 더부룩해서요. 아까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가슴부터 명치까지 답답하게 조여오는 느낌, 트림조차 나오지 않는 상태, 제대로 배탈이 났다고 느끼며 더부룩한 배를 움켜쥐고 있었죠. 그런데 장은지 매니저가 잠시 나갔다 들어오더니 제 앞에 작은 갈색병 하나를 꺼내 놓았습니다. 아주 작고 투명한 병에 동글동글한 한글로 무어라 적혀 있었습니다. 이건 뭔가요? 제가 묻자 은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보통 과식하거나 체했을 때 이걸 마셔요. 효과 정말 빨라요. 생전 처음 듣는 이름이었고 포장도 병원 약처럼 생겼지만 은지의 표정과 말투에 이상하게 신뢰가 갔습니다. 저는 병뚜껑을 조심스럽게 열고 약간의 탄산 냄새가 섞인 생약향을 맡고는 그 자리에서 단숨에 마셨습니다. 가스활명수를 마시고 나서 제 몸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변화했습니다. 답답했던 명치가 뚫리듯 시원해졌고 연이어 트림이 나왔습니다. 단단히 막혀있던 위장이 무너지듯 풀려버리는 느낌이었죠. 순간적이었지만 그 청량감은 정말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몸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 그 감각은 제게 단순한 소화 이상의 해방이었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저는 복부에 손을 얹은 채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효과가 바로 느껴지는 건 처음이에요. 장은지 매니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사브리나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기쁘네요. 한국에선 워낙 흔한 거라서요. 그날 밤 숙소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서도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갈색병 하나가 한국의 음식, 문화, 그리고 사람의 배려를 통째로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는 단지 소화제라고 말하겠지만 제게는 한 나라의 생활 지혜였고 살핌이었습니다. 단순히 배를 낫게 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 체험이었으니까요. 남은 일정도 가스활명수 덕분에 큰 무리 없이 마칠 수 있었습니다. 부산의 돼지국밥과 밀면, 강릉의 생선찜과 초당 순두부, 전주의 비빔밥까지 모든 지역의 대표 음식을 고르게 소개하면서 제 몸도 마음도 무거움 없이 여행을 이어갔습니다. 무리한 식사는 줄였고 대신 하루를 더 풍성하게 맛보는 쪽으로 콘텐츠 방향도 조정했습니다. 귀국 전날 저는 장은지 매니저와 마지막 저녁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촬영 일정 동안 은지는 매번 말없이 제 스케줄을 챙기고 음식점 사장님들과의 미묘한 대화까지 다 조율해줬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과식으로 고통스러워할 때 한마디 말 없이 갈색병을 내미는 그 섬세한 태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은지 씨가 없었으면 전 이 여정 절반도 못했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은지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말씀 드리려고 식당 골라둔 거예요. 사브리나 씨가 한국 음식 좋아해 주셔서 제가 더 고마웠죠. 헤어지는 순간 저는 어쩐지 울컥했습니다. 출장은 끝났지만 뭔가 더 깊은 것을 남겨둔 채 떠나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제가 느낀 그 감정을 어디에 남겨야 할지 고민하며 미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귀국하자마자 저는 에센셜 테이스트 잡지에 기고할 칼럼 집필에 들어갔습니다. 동양의 식탁, 새로운 흐름이라는 주제였고 저는 한국의 음식 여정을 중심으로 원고를 쓰기 시작했어요. 비빔밥을 구성하는 나물 한 줄기까지도 지역의 철학이 담겨 있었고 김치 한 접시에도 시간이 녹아 있었죠. 원고 마지막에는 자연스럽게 가스활명수에 대한 이야기를 담게 되었습니다. 과식으로 몸을 가누기 힘들었던 마지막 날, 조용히 건네받은 갈색병 하나가 있었습니다. 가스활명수라는 그 소화제는 제게 단순한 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인의 식탁에 담긴 삶의 방식, 그리고 배려 그 자체였습니다. 칼럼이 발행되자마자 예상보다 큰 반응이 일었습니다. 잡지를 읽은 독자들은 에스엔에스에 감상을 올렸고 한국 음식에 이런 깊이가 있었다니라며 호응해 주셨죠. 특히 가스활명수라는 단어는 미국 독자들에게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갈색병 궁금하다. 한 병만 어디서 못 사나요? 라는 반응이 계속해서 달렸고 덕분에 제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도 빠르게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겪은 감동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었다는 증거였고 그 이야기들이 다른 이들의 식탁까지 전해졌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여정을 기념하며 프라이빗 파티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주제는 명확했습니다. 한 접시에 담긴 한국의 온기, 그리고 그 여정의 마침표를 함께 찍어줄 사람들도 이미 떠올랐습니다. 파티는 로스앤젤레스 제 스튜디오에서 열렸고 초대된 손님들은 음식 칼럼니스트, 유명 셰프, 음식 유튜버, 그리고 몇몇 미디어 관계자들이었습니다. 음식은 제가 직접 준비한 한식 퓨전 메뉴로 꾸몄고 테이블마다 작은 팻말을 세워 음식의 유래와 스토리를 간략히 소개했습니다. 그 중에는 서울식 된장크림 파스타, 김치 아란치니, 고추장 치킨롤도 있었죠. 그리고 파티가 시작되고 어느 정도 분위기가 무르익어갈 무렵 한쪽 문이 열리며 장은지 매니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은지 씨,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반갑게 인사를 건넸고 손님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제가 한국에서 함께했던 매니저예요. 이번 여정의 절반을 책임져 주신 분이죠. 손님들이 박수로 맞이했고 은지는 조금 쑥스러운 얼굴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은지와 간단한 안부를 나눈 뒤 파티의 마지막 코너로 손님들을 안내했습니다. 이제 한국의 식탁을 완성해줄 아주 특별한 한 병을 소개할게요. 그렇게 소개한 코너는 한 병의 마침표라는 제목이 붙은 작은 테이블이었고 그 위에는 제가 어렵게 공수한 가스활 명수 수십 병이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손님들은 병을 집어들고 라벨을 살피며 서로 궁금한 듯 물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소화제예요? 그 영상에서 본 그 갈색병? 은지가 병 하나를 들어 올리며 웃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가스활 명수예요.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체했을 때 찾는 소화제죠. 병 라벨의 작은 마크를 가리키며 이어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채 모양 보이세요?
한국에서는 이걸 부채표라고 불러요. 예전에는 티비 광고에서 부채가 펴지는 장면과 함께 속이 시원해지는 연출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 로고만 보면 사람들은 조건 반사처럼 소화된다고 해요. 손님들은 웃으며 병을 하나씩 열어 마셔보았고 생각보다 깔끔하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생각보다 맛도 괜찮네요. 약인데 생약향도 있고 시원하게 넘어가네요. 이거 수입할 수 있나요? 그날 밤 음식과 이야기, 문화가 어우러진 파티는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작은 울림이 미국 땅에서 또 하나의 연결을 만든 순간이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은지 그리고 까스활명수가 있었습니다. 파티가 끝난 다음 날 저는 이상하리만큼 고요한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 기다린 축제가 끝난 뒤 찾아오는 정적 같았죠. 설거지를 하며 빈 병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다가 까스활명수 병을 다시 집어 들었습니다. 손에 꼭 맞는 묵직한 감촉, 반짝이는 갈색 유리, 그리고 라벨에 박힌 부채 모양. 저는 그 병을 들고 소파에 앉아 한동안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작은 병 하나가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구나. 파티에 참석했던 한 음식 평론가는 다음 날 자신의 블로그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사브리나의 초대는 단순한 미식이 아닌 정서적 경험이었다. 그리고 그 경험은 마지막에 마신 갈색병으로 완성됐다. 놀랍게도 그 글은 반향을 일으켰고 이어서 몇몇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까스활 명수에 대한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들은 댓글로 말했어요. 어제 파티 참석한 친구가 그 병 얘기해줬어요. 정말 그런 효과가 있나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한국 갈색병으로 검색했는데 이미 커뮤니티에 글이 있더라고요. 처음엔 재미있다고만 생각했는데 며칠 후 그 분위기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 소화제 직구 가능이라는 글이 눈에 띄게 늘었고 몇몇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는 까스활 명수 품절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내 몇몇 한인마트에서도 까스활 명수 재입고 언제 되나요? 라는 문의가 빗발쳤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뷰티 유튜버는 자신이 사브리나 파티에서 받은 병을 마시며 이게 한국인의 속을 살린다는 전설의 약이라고 소개하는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저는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저는 약사가 아니었고 전문적인 추천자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개인적으로 겪은 인상적인 경험을 나눈 것뿐이었죠. 그런데 그것이 너무 많은 사람에게 확산되어 버린 현실 앞에서 문득 책임감이 밀려들었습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이 제품이 맞지 않으면 어쩌지? 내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 건 아닐까? 저는 다시 가스활명수병을 들고 제품 성분과 제조사 정보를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라벨 하단에 적힌 제조사는 동화약품, 익숙한 듯 낯선 이름이었고 그 옆에는 Since 천팔백구십칠이라는 문구가 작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너무 오래된 숫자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백이십 년 전. 그 숫자 하나만으로도 궁금증이 솟아올랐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동화약품과 가스활명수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몰랐던 또 다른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가스활명수는 단순한 소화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기원은 조선 고종 시절 한 궁중관원이 생약과 서양의학을 접목해 만든 최초의 민간 소화제로부터 시작됐다고 나와 있었죠. 그 후 그의 아들이 동화약방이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대중화했고, 활명수는 한국 최초의 근대 약품이자 공식 상표 등록 일 호 제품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특히 저를 울컥하게 만든 사실은 이 제품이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 자금으로 사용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감시를 피해 만주와 상하이 등지에서 활명수를 팔아 자금을 마련했고 그 수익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운동단체에 전달됐다는 내용이 기사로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기사를 읽고 한참 동안 말문이 막혔습니다. 한 나라의 약이자 역사, 한 병의 소화제가 단지 위장의 약이 아니라 민족의 생존을 지키던 수단이었다니요. 그 순간 파티에서 가스활명수를 처음 마시고 맛이 괜찮다, 청량감이 있다고만 말하던 손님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이 모르고 마신 병 안에는 그렇게 오랜 시간 축적된 이야기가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너무 가볍게 소개했던 건 아니었을까요? 아무리 개인적인 경험이라 해도 이런 역사와 맥락이 있는 물건을 세상에 추천한다는 건 그 자체로 문화적 책임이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금처럼 입소문으로 퍼지는 것보다 제대로 된 정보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가스활명수라는 작은 병에 담긴 과학적 효과, 문화적 배경, 역사적 의미를 모두 담아낸 한 편의 영상과 칼럼을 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 시작으로 먼저 동화약품 본사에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과정을 겪었으며 왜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정확히 알리고 싶은지를 정중히 설명했습니다. 며칠 뒤 도착한 답장은 놀랍게도 따뜻하고 정중한 문장이었습니다. 사브리나 님의 경험을 들으며 저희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활명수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 한쪽이 뭉클해졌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연결되는 것이구나. 제가 느낀 감동이 한국의 누군가에게 닿았고 그 울림은 다시 제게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노트북을 다시 펼치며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 병의 갈색 소화제는 단지 위장을 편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삶을 소화하는 기술이었고 한 시대의 숨결을 지키는 증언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속을 달래던 그 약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의 식탁 위에서 그 자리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뒤 저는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아 새로운 칼럼 원고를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광고성 글도 아니고 추천 리스트도 아닌 그저 제가 받은 감동을 있는 그대로 담고 싶었습니다. 가스활명수라는 작은 갈색병이 제게 준 위로, 그리고 그 병 안에 담긴 한국의 삶과 기술을 천천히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원고의 제목은 이렇게 붙였습니다. 갈색병 한 병, 그리고 한 나라의 기억. 처음엔 한국에서의 과식과 고통, 그리고 장은지 매니저가 조용히 건넨 한 병의 소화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라벨에 적힌 생소한 글자들, 병을 열었을 때 풍기던 묘한 향, 그리고 몇 분 후 제 속이 거짓말처럼 편안해졌던 그 기적 같은 체험. 그건 단순한 위장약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조용히 살피고 있다는 안도감이었고 한 나라가 일상 속에서 쌓아온 지혜와 배려의 정수였습니다. 그 다음엔 제가 한국에 다녀온 뒤 가스활 명수에 대해 더 알아보며 알게 된 사실들을 정리했습니다. 조선말 궁중에서 유래된 최초의 민간 소화제라는 기원, 그리고 동화약방이라는 이름으로 대중화되며 한국 최초의 등록 상표가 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 일제강점기 시절 이 제품의 수익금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운동 자금으로 쓰였다는 역사. 그 대목을 쓸 땐 한동안 타자를 멈추고 한참 동안 생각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위장을 편하게 해주는 약인 줄만 알았던 병 하나에 그렇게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니요. 그건 단지 약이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기억이었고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글로 쓰게 된 이유도 정리했습니다. 영상으로 소개하기엔 너무 조용하고 따뜻한 감정이었기에 저는 활자로 그 울림을 천천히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단지 한 사람의 경험자로서 말하고자 합니다. 단 한 병이 제 속을 비워주고 마음까지 가볍게 해준 그 순간을요. 이건 개인적인 체험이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서만큼은 누구에게나 전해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칼럼은 인사이드 테이스트라는 온라인 문화저널에 게재되었고 뜻밖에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제가 아무 홍보도 하지 않았음에도 독자들 스스로가 글을 퍼나르고 자신의 경험을 덧붙였습니다. 한국 유학 중 기숙사 선배가 이걸 줬을 때 말없이 전해준 마음이 참 고마웠죠. 어릴 때 할머니 집 찬장에 꼭 있던 병이에요. 그렇게 오래된 제품인 줄은 몰랐네요. 배려가 약이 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심지어 한 다문화 가정의 어머니는 메일을 보내와 아이들이 매운 음식을 먹고 아파할 때마다 겁이 났는데 이 약 하나가 심리적인 위안이 되었어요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 댓글과 메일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저는 진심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그 마음이 진짜로 국경을 넘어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죠. 그 즈음 동화약품 본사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쓴 칼럼을 전 직원이 함께 읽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고 추후 제품이나 역사에 대한 심화된 이야기를 원한다면 자료를 제공해주겠다고 정중히 제안해주셨습니다. 그 인사를 받고 나니 저는 다시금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뜨거워졌습니다. 한국은 정말 그런 나라였습니다. 조용히 손을 내밀고 묵묵히 응답하는 나라. 그렇게 책상 위에 까스활명수 한 병을 조심스레 다시 올려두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조만간 다시 한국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기로요. 하지만 이번 여정은 단지 먹방 콘텐츠나 칼럼 취재를 위한 여행이 아닙니다. 한국 곳곳에 남아있는 전통의 지혜, 몸을 살피고 마음을 다독이기 위한 생활 속 기술들, 전통 음료나 약재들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싶다는 열망 때문입니다. 그 속엔 단순한 건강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문화가 있다고 믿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무렵 한 가지 소식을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이후 미국 정부가 다시 보호무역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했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리고 그 관세 강화 목록에는 한국에서 수입되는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일부 전통 음료들이 포함될 수 있다는 전망이 함께 붙어 있었죠. 까스활 명수처럼 단지 약이 아니라 문화이자 생활의 일부가 된 제품들까지도 관세 장벽 앞에 설 수 있다니, 그건 참 마음이 아픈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읽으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병 하나가 수많은 사람의 속을 편하게 해줬습니다. 누군가를 살피고 삶을 이어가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그 기술이 한국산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더 비싸지고 더 멀어지고 더 불편해진다는 것은 정당한 일일까요? 정치가 모든 것을 결정해선 안 됩니다. 적어도 사람이 사람을 위로하는 기술만큼은 국경의 장벽을 넘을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이 칼럼을 마무리하며 저는 조용히 바람을 담아봅니다. 갈색병 하나에 담긴 한국의 마음이 이제는 세상의 다양한 식탁에서도 소중히 놓이길 바랍니다. 그것이 단순히 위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음식을 나누며 함께 살아가는 방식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기술이 국경 앞에서 멈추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이 글을 읽고 우리 식탁에도 그런 기술이 필요했어요 라고 말해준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 감동 비디오의 마지막을 장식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비디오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